네, 오늘부터 마가복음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장에서 3장까지입니다. 네, 저자는 마가 요한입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직계 제자는 아니지만 베드로의 제자로 베드로는 마가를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또한 마가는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제1차 전도 여행을 하다가 중단한 사람이기도 한데 결국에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바울 곁에 있던 사람입니다. 대개 학자들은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 벗은 몸에 배 옷이불을 덮고 따르다가 무리에게 붙들리자 그 옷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친 청년을 마가로 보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AD 65년에서 70년경에 기록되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기록 장소는 로마이며 베드로와 마가가 감옥에 있을 때 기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이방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하지만 특별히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위해서 기록했습니다. 마가복음의 핵심어는 종 그리고 즉시라는 단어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 많은 사람을 위한 속죄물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고 모든 사람을 섬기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마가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급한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곧바로 즉시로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자, 1장을 보시죠. 마가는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예수님의 사역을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본서는 행동의 복음으로도 불리는데 이것은 세례 요한의 사역과 그것에 연이은 예수님의 활동을 기록하는 첫 장에서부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마가는 초반부터 예수님을 치유 사역을 통해서 인간의 질고를 담당하기 위해 오신 종으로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21절 22절로 예수님께서는 이제 전력을 다하여 그분의 사역을 시작하시려는 중이십니다. 그분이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행하신 일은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2장입니다. 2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 치유 사건을 통해서 죄사함의 권세가 지닌 자신에게 있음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후반부의 금식과 안식일 논쟁은 의식과 전통보다는 인간과 그 내면 상태를 중시하는 예수님의 태도를 나타냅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안식일의 주인이라 천명하심은 당신이 모든 사물과 제도의 근원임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3장입니다. 예수님의 치유 기사가 주를 이룬 가운데 12제자 선택 사건이 중간에 삽입되어 있습니다. 2장에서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치유 사역 뒤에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의 논쟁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부인하는 자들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긍정적으로 판단하는 부류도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1절에서 6절의 사건은 예수님과 종교인들과의 5차례의 충돌 중에서 그 절정입니다. 예수님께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계속해서 예수님께 잘못된 종교를 가르치고 있다고 비난하면서 예수님을 공격했었습니다. 이러한 극한 대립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심으로 진정한 종교에 대해서 논증하셨습니다. 이 논증이 너무나도 명료하고 힘이 있었기 때문에 종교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모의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13절에서 19절로 예수님께서는 선택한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들은 충분히 마음이 감동을 받아서 다듬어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을 불러 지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들을 변화시켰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서 행하신 사역을 기억하시면서 1장에서 3장까지 함께 보고 듣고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제1장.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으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셔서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와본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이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오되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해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제2장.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오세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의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다 내려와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시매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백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한 일을 하나이까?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제3장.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네 손을 내밀라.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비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습니다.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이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라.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이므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너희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